이 얘기를 하면서 또 어떤 얘기를 하냐면 호흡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호흡. 이 호흡이라고 하는 거. 가장 좋은 호흡이 어떤 호흡이에요? 복식 호흡이죠. 네. 복식 호흡인데 대부분의 사람이 복식 호흡을 잘 안 하잖아요. 복식 호흡은 내가 의지적으로 내가 해야 되는 거였어요. 근데 우리의 호흡에는 4개가 있어요. 여기가 복식 호흡인 거고, 두 번째 호흡이 어떤 호흡이에요? 흉식, 가슴 호흡. 세 번째가 견식이라고 해요. 어깨 호흡. 네 번째가 목숨호흡이라고 해요. 깔딱호흡이라고 표현하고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호흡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 흉식 호흡을 하는데 복식 호흡을 하면 여기까지 가는데 단계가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식 호흡이 더 좋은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리고 견식 호흡, 이거 우리가 이거 언제 하죠, 이렇게?
빌딩 힘들어.
그렇죠. 심한 운동하고 나면 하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많이 힘들다는 거. 네. 그거를 빨리 해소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목숨 호흡은 뭐예요? 깔딱호흡이라고 하는 거. 죽기함이 이렇게 몰아쉬고 가신다고 해요. 그래서 깔딱호흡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